어, 옷이 어딨어 근데?
이거야 형, 기현이 형.
너 내려가고 너 나가. 오케이.
자, 여기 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보통 위로 뛰는 게 아니고 약간 대각선으로 뛰더라고.
파울하지 마.
8초, 8초.
제이야, 제이야.
형 도깨비 말고 어바웃에서 뛰는 거 같아. 또 딴 팀에 뛰는 거예요?
오케이, 나이스. 까비.
나이스.
하이로 가자. 영환아 내려가. 영환이 빨리 가.
뛰! 앞에 강병 뛰.
용현이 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용현아, 용현아.
아이고. 앞에. 아, 잠깐만.
용현아, 이거 우리 때문이야.
볼, 볼, 볼.
오케이. 4번 4번 우주랑 나랑 다 하고 4번 보자.
하이.
제이 하이.
쏴! 형, 형!
다시 다시 내려.
앞에!
Low low. 오케이, 수비 됐어.
영훈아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수비 nice nice.
4번 포스트. 우주야, 우주는 2번. 용현이 나가, 용현이 나가, 용현이 나가.
4번
맞아, 거리. 근데 컷 뒤로 갔나?
올라 올라. 남기 10번 10번. 야, 교수가 내려와. 야, 이거 내 거.
아유, 어려웠다.
1대1, 2대1, 3대1!
승현아, 나 있잖아 하자.
바로 끊을게.
힘들어도 나중에 빠진다. 아, 방금
얘들아, 우리
안 눌려. 리스타트가 그거 안 눌려. 신경 안 쓰.
더 안 눌리고 있어 이제. 아, 반대로 해.
이것만
그렇지. 아유.
이것만 있으면 돼.
우리 하이 너무 많이 했어. 이제 알아.
남기 이거 AS 안 해줘?
바로 가.
나이스 뛰! 아!
예. 노영, 아니 우주야, 용현이 코치 줘봐.
다 애들 다 놔둬.
예.
영훈이 팔 맞아.
용아, 로가! 오케이, 오케이.
야, 다음부터 팀 파울!
에, 파울하면 안 돼, 도깨비.
팀 파울!
뛰!
빼야 돼, 붙어나면 빼야 돼.
혼자 안 돼.
우주 좋아. 나이스, 바로 올라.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세다.
여기 backdoor 계속 들어가자, backdoor.
아래 한 명.
아이고.
그래야 공격수가. 대인 바로 가야 돼.
아, 안 굴렸어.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까비, 대인 까비.
Nice. Nice. 아우 잘한다.
그거를 올라오는데 거기 주면 어떡해. 땡겨. 아, 데이 나이스 패스야.
Nice 영훈이.
하나 잘라도 돼. 하나 파울 하나 해.
민첩하다.
아, 그냥 이거 그냥 줘야 돼.
앞에.
언덕 다시 하나 해. 언덕 하나 해. 하나 해.
강경 nice.
주. 반대 반대. 기어.
센터 계속 가.
저희 교체 하나 할게요.
페널티. 페널티.
팀 파울이야.
페널티.
도영이야, 도영이야.
야, 장비 교체 한번 해줘.
힘들어 보이죠?
아래 한 명 돈다. 아래 한 명 돌아. 오케이, 넘어가야 돼. 그래야 다시 오케이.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영훈 아니야.
4초.
아이고. 강경 nice. 저희 파울이에요?
자, 패스 빨리 돌려보자.
그냥 부딪힌 거라서.
부딪힌 거라서.
그렇지. Good D, good D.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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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백코트 백코트. 용현이 백코트.
나와 나와 승환이 나와.
나이스 영훈이 nice.
야, 여기 포스트 주면 커팅해야지 반대.
아, good. Good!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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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맞아. 패스 빨리 돌릴 때 가라. 나 승환이 당겨. 여기 다 걸 같이 가.
교체해야 될게.
나나나나.
용이 나가야 돼. 승환이 나가야 돼. 승환이 나가야 돼. 하이보 하이보고.
교체할게요. 용현아 용현아.
교체 교체. 야, 파울은 아니야?
잘 밟아서.
좋아 좋아. 기다려봐. 돌릴게 돌릴게.
백코트 백코트.
아! 까비 까비.
내가 쳤어야 되는데 미안해. 아이고.
나이스 영훈이 나이스. 영훈이 나이스.
내가 안 보는 줄 알았어. 일로 넣어주는데
미안해. 커트 미안해 미안해.
너 돈다 너 돈다. 너야.
나이스.
내가 내가 좀 애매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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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잘한 거야 잘했어. 잘했어 다 막았어.
박스 박스 박스.
와, 보물섬 지린다.
아이고 까비.
위에 박으면 나.
미안 방금 비어서 던지라 그랬어.
검은 저 검은 줄 맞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둘이야 여기 둘이야. 너 돈다.
그렇지, 수비 좋았다. 뒤에 빼.
아유.
아이고.
나이스 플루토. 악. 수비 수비. 오케이. Good D. 하나 커진. Good D.
영무야 미안해. 내가 안 걸렸어야
까비 까비 하이.
오케이. One shot. High로 하자. One shot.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하면 안 돼요.
찬스야, 찬스야.
들어갔다. 아이고.
백코트!
1초, 1초, 1초.
아이고.